예, 중개사 남기태입니다. 뉴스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이제 부동산 소식들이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? 근데 제가 뉴스를 안 한 것 같아. 계속 이제 뭐 자격증 얘기, 뭐 다양한 얘기들을 했는데 이제 부동산 뉴스를 좀 다룰 예정이고, 거시적인 거, 즉 큰 거보다는 저희가 청담동에 위치한 부동산이니까 저희 청담동 주변 지역에 어떤 소식이 있으면 그것부터 전하고, 그리고 점점 점점 소식을 좀 넓혀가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첫 소식은 그 프리마호텔 자리 있잖아요. 거기 피에프 연장된 거, 그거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고, 토지거래허가구역 풀린 거, 그 두 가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들어갈게요. 예, 첫 얘기는 청담동 피에프 만기 연장됐다는 얘기부터 한번 해볼게요. 이거 어느 자리냐면은 옛날 프리마호텔 자리입니다. 지금 어, 다 아시잖아요. 프리마호텔 그러면 청담동에서는 그게 이제 만기가 오월까지 연장을 했다라는 얘기고, 근데 이게 왜 이슈가 됐냐면은 이거 무너지면은 전체 피에프 다 무너집니다. <laughs> 예. 왜냐면 가장 상징적이었잖아. 이게 사천 몇백억 원에 팔린 기억이 있거든요. 이천이십일 년에 정확히. 근데 이제 대출 규모가 사천육백억 정도가 나왔었고, 그리고 여기 이제 기자분이 요건 틀리셨는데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육일까지 구 개월 연장을 한 겁니다. 예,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새마을금고나 이런 데의 어떤 입김도 작용을 했겠지만, 어, 이거는 국토부의 어떤 입김이 작용을 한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가장 상징적인 청담동의 이 큰 땅이 피에프가 무너져 버리면 전체적으로 다 어떤 도미노처럼 내려앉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르피에드 청담이 이제 들어선다고 하는데, 이것도 문제가 있는 게 지금 고급 주택을 져서 이게 무언가 좀 좋은 성과가 나오겠습니까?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연장된 거는 어떤 부동산에 있어서 굉장히 뭐 좋은 효과인데, 삼백억짜리 펜트를 분양을 한다? 그 시기가 지금 적절한가? 라고 봤을 때는 어, 뭐 적절한 상황은 사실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분명히 상업지역과 삼 종 일반이 혼재돼 있는 그런, 어, 지역인데 분명히 입지 자체는 매우 좋습니다. 위까지 올리게 되면 한강도 잘 보일 거예요. 한강뷰가 분명히 나오고, 그 다음에 뭐 입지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고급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두말할 나위 없는 땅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시기가 좋지 않아서, 그러니까 한시적으로 언발에 오줌 누기 한 겁니다, 이거 피에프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피에프가 연장은 일단 됐다. 구월 구 개월 동안 이제 오월까지 한숨은 돌렸으나 앞으로의 어떤 행보가 더 중요할 것 같아요. 이걸 이게 예 모르겠습니다. 이게 피에프는 연장이 됐으나 그 피에프의 어떤 주채권자, 그 어떤 대주단이라고 그러죠. 대주단을 어떻게 설득할지가 다음 이제 그 나중에 설득할 수 있을지가 큰 키포인트 같습니다.
예, 두 번째 소식은 토지거래 허가 해제에 대한 얘기입니다. 청담동을 비롯한, 어, 강남의 일부 지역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었는데 아파트를 제외한 모든 토지들이, 땅들이, 그리고 뭐 주택들이 이게 풀렸습니다. 상업지역 다 풀렸는데 이게 저희가 느끼는 체감은 뭐냐면은 이거 좀 늦었다라는 느낌도 들고, 요새 이제 부동산이 그렇게 아주 핫한 상황이 아니잖아요. 체감으로 느끼는 저희 입장에서는 팔려는 분은 좀 있어. 근데 금리나 이런 부분 때문에 사시려는 분들은 많이 좀 없는 상황 같습니다. 근데 정부 입장에서도 이 부동산 세수에 있어서 큰 포션을 차지하는 게 뭐 재산세도 있고 있겠지만은 부동산의 취득세가 큰 포션을 차지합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활성화시키고자 아, 이런 어떤 정책들을 내놓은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아직까지는 저희가 느끼는 체감으로는 음, 아직은 금리 때문에 쉽지 않다. 뭐 부동산이 어떤 정말 좋아진다 이런 느낌은 받지 못하고 있고, 그리고 이런 상황들이 당분간 계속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참아야죠 뭐. <laughs> 저, 저희 잘 버티고 있습니다. 예, 이상 부동산 소식 두 개 정도 전해드렸는데 계속적으로 한번 해볼게요. 제가 계속적으로 꾸준히 할 거고, 좋은 소식, 나쁜 소식 있을 때마다 부동산 뉴스는, 어, 전해드릴 예정이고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영상에 이제 강남 쪽 얘기 드렸는데 조금씩 조금씩 넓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